메르세데스는 8월 21일 개최되는 페블 비치 콩쿠르 드 엘레강스 Pebble Beach Concours d'Elegance에서 새로운 컨셉트카를 공개하겠다고 선언했다. 그리고 이 컨셉트카의 실루엣이 담긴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었다. 그런데 바로 어제 이 컨셉트카의 full 이미지가 유출됐다. 비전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6 컨셉트 비전 머스트 메이베치 6라는 이름만 들어도 거창한 이 컨셉트카는 6라는 숫자처럼 길이가 무려 6m에 이르는 초대형 쿠페이다. 과거 마이바흐 57과 62 모델의 계보를 잇는 모델로서 엄청난 길이에도 불구하고 시트가 단 두 개에 불과하다. 마이바흐 브랜드가 메르세데스로 흡수돼 탄생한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로 선보이는 첫 쿠페 모델로 과거의 명성을 되살리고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을 제시해야 하는 숙제도 안고 있다. 급격히 떨어지는 프런트와는 정반대로 본넷과 roofline 그리고 트렁크 lid까지 떨어지는 유려한 쿠페 라인은 6m라는 길이를 바탕으로 존재감을 과시한다. 메르세데스의 삼각별을 시작으로 프런트 펜더와 로고 패널 상단 그리고 프런트 범퍼 하단에 크롬 장식으로 포인트를 줬다. 여기에 미래지향적인 휠 디자인이나 LED로 구성한 헤드램프는 대단히 날렵한 속도감도 보여준다. 실내는 울트라 럭셔리 쿠페답게 고급 요트의 조종석 같은 형태를 갖추면서도 감싸 안는 듯한 포근함까지 갖췄다. 밝고 시원한 이미지를 전하는 컬러와 소재를 사용함으로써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이다.
크기와 디테일을 제외하면 전체적인 형상은 메르세데스 AMG GT를 연상시킨다. 통상적으로 다임러 AG의 디자이너들은 전체적인 형상을 먼저 잡고 각 부분의 디자인에 집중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다. 이번 비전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6 컨셉트카 역시 이런 전통적 디자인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정식 공개 장소는 다음 주 캘리포니아주 페블비치 골프장에서 열리는 자동차 전시회다.